할렐루야.
아멘.
분주하고 바쁜 세상 일들을 뒤로하고 이 주님의 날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나온 우리 화성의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 이 시간 우리의 예배 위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 우리는 교회력상으로 대림절 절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기다릴 대자에 임할 임자를 써서 임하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오심을 기다리는 시절이라는 의미지요. 사실 무언가를 기다린다는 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통 때는 그렇게 쏜살같이 흘러가던 시간이 무언가를 기다리기 시작하면 그 시간은 얼마나 더디게 흘러가기 시작하는지 모릅니다. 이 손주가 온다고 한 날 기다리는 시간, 참 행복한 시간이지만 정말 느리게 가지요. 또 군대 간 아들이 휴가 간다고 휴가 나온다고 한 시간, 정말 휴가 나오는 사람이나 휴가 오는 것을 기다리는 사람에게나 참 느리기가 한이 없습니다. 그런데 막상 손주가 오거나 휴가를 나오면 얼마나 그 시간은 또 빨리 가는지, 똑같은 시간인데 우리의 마음에 느껴지는 시간은 참으로 다릅니다. 기다리는 시간은 다른 때에 비해서 정말 너무너무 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네 옛말에는 일각이 뭐라고 되어 있죠? 일각이 여삼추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일각, 하루에 100분의 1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의 시간 중에 100분의 1 되는 시간, 요즘 시간으로 치면 15분 조금 모자라는 시간입니다. 거기에 3추, 3추면 3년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일각이 여삼추, 15분 정도도 되지 않는 시간이 3년처럼 길게 느껴진다 하는 말입니다. 기다리는 마음이 간절해서 시간이 얼마나 길게 느껴지면 15분이 채 안 되는 시간이 3년처럼 느껴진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이처럼 기다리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것인데 요즘 우리가 지내고 있는 절기가 기다리는 절기인 대림절입니다. 모든 사람을 구원하실 구세주를 기다리는 절기가 대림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 바로 메시아가 탄생하시기를 참으로 오랜 세월 기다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잘못으로 이스라엘 나라가 이방 민족에게 멸망하고 포로가 된 이후에 한 번도 제대로 된 나라를 다시 세우지 못하고 늘 이방 민족에게 억눌려 살았고 온갖 어려움을 겪으면서 나라 없는 서름을 아주 단단히 맛보았습니다. 주님을 멀리 떠나 온갖 우상을 숭배하며 세상 것을 바라며 살고 잘못된 종교 지도자들과 위정자들로 인해서 주님을 믿는 올바른 길로 돌아오지 못한 백성이 겪는 어려움과 서름은 참으로 고통스러웠고, 이 고통은 그러지 않아도 길게 느껴질 기다림의 시간을 더욱 길게 느끼도록 만들었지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메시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시는 날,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렸고, 그 길고 긴 어려움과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드디어 주님께서 아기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은 인간의 모든 것을 체휼하시고 진정한 신과 진정한 인간의 모습을 둘 다 가지시고 사람들을 고통과 서름과 압박에서 건지시는 진정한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의 형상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나 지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하나님의 사자, 이스라엘의 구원자는 철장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임하는 메시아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인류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은 이스라엘만 구원할 구원자가 아니라 온 인류를, 이 땅 위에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구세주 그리스도였고, 예수님은 군림하고 승리하고 철장의 권세를 가지고 모든 이들을 다스리며 억압하며 군림하는 권세자로 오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지은 죄를 대신 지시고 그 죄를 대신 속하시기 위해 고난받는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오직 정치적 메시아, 철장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강림하는 하사 세상 모든 권세의 정점에 있는 로마의 군대를 한순간에 몰아내시고 이스라엘을 세계 모든 망국 위에 높이 들리게 하셔서 로마를 대신하는 또 다른 정복자로 군림하게 하는 메시아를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을 그렇게 기다렸지만 자신들의 선입견으로 정작 주님이 오셨을 때에는 주님이 오신 것을 보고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산불을 자기였던 자기 동안 소방관 경찰 경찰도 자기 무리로 이토한 잘 산불 소방은 모두한 자립을 자신들의 설정하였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려 할 뿐만 아니라 자연 위기를 마주해 스스로 되도록 산불로 인해 생성된 차들이
심지어 주님의 제자들도, 주님과 함께 3년의 세월을 동고동락한 제자들도 주님께서 진정한 구세주시요 온 인류를 구원하실 그리스도이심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때에는 소리 나지 않도록 서로 같이 따로 스스로의 미래를 잊지 않도록
주님께서 고난받는 메시아로 오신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의 제자들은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나아가시던 그 아픈 마음과 고민하던 주님 앞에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주님의 우편과 좌편에 저와 제 동생이 앉게 해주십시오 하고 주님께 간청하는 이가 나타났고, 또 제자들은 연일 자신들 가운데 누가 큰 자인지 다투는 것으로 주님의 나라에서 누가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지를 다투었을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들과 40일을 다시 함께 지내시며 다시 한번 생전의 가르치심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교훈을 깨닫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협조로 큰 산불을 방지할 이상은 산불 방지 대책본부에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조한 따라서 않고 폐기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고 사도행전 1장에 주님께 묻는 제자들까지 있었습니다. 이렇게 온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다르게 오직 군림하는 메시아에게만 쏠려 있으니 그 기다리는 마음이 아무리 커도, 그 기다리는 시간이 아무리 오래여도 그들은 주님께서 오셨음에도 알아보지 못하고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도 아기로 오신 주님을 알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아기로 오신 주님께서 우리의 구주이심을 믿고 그날을 기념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심을 알고 기다리든 모르고 기다리든 이렇게 주님께서 처음 오심을 기다리는 것이 대림절에 기다리는 하나요, 대림절에 또 다른 기다림이 둘이 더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날이 갈수록 악해져가고 악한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지만 우리의 힘과 능력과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기가 정말 날이 갈수록 힘들어집니다. 세상 사람들의 길이 잘못되고 악한 길인 줄 알면서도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생각도 점점 세상의 풍조에 물들어갑니다. 예전에는 우리나라에서 미니스커트를 입으면 사람들이 눈살을 찌푸렸는데 이제는 미니스커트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 됐고 노출이 심한 옷을 입었다고 눈살을 찌푸리면 오히려 그것이 이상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전에는 결혼 전에 아기를 가지면 모두가 쉬쉬하고 어떻게든 덮으려 하고 최대한 빨리 결혼해서 칠삭동이라고 속이려고 하고 그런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그랬지만 요즘은 혼전에 임신을 하면 혼수라고 그렇게들 이야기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도덕의 기준이 날로 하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 개인의 일탈과 잘못으로 여겨지는 행동들까지도 이제는 개인의 자유와 개성, 개인의 행복이라는 말로 합리화되고 전통적인 가치와 선과 도덕을 이야기하면 오히려 꼰대라고 비난받는 세상이 됐습니다. 이렇게 날이 갈수록 악해져가는 세상에서 온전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시절이요 어려운 세상입니다. 날이 갈수록 편리해지는 것은 맞지만 날이 갈수록 사람들의 욕심과 사람들의 죄악이 늘어나고 죄악의 파도와 죄로 인한 고난은 점점 더 높아만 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세상에 주님께서 오셔서 모든 악한 것들을 심판하시고 바르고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며 오직 주님의 뜻을 믿고 행하는 이들에게 영원한 기쁨의 은혜를 베푸시는 마지막 날이 오기를 기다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이 대림절의 두 번째의 기다림입니다. 대림절의 기다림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기다림은 바로 오늘 우리의 본문에 드러난 주님의 기다리심입니다. 하나님의 기다리심입니다. 우리는 흔히 대림절에는 우리 사람들이 주님의 초림과 재림을 기다린다 하는 것만 생각을 했지만 대림절에 기다리는 초림과 재림에 대한 기다림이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과 메시아의 임재를 기다리는 사람의 기다림이었다면 이 세 번째 기다림은 하나님의 기다림, 하나님의 기다리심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떠나 잘못된 길로 달려가던 인생에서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고 계십니다. 대림절은 우리 인간들만 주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리는 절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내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시는 절기임을 우리는 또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기다리심이 참으로 오랜 시간이요, 사랑으로 인하여 정말 오래 참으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세계가 인간의 죄악과 욕심과 수많은 악행으로 인해서 망가지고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던 그 모습이 사라진 지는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아담이 타락한 이래로 카인의 살인과 라멕의 악행과 저주와 네피림을 비롯한 용사들과 사람의 죄악, 그리고 사람들의 그 계획까지도 악할 뿐임으로 인하여 홍수로 멸하신 이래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태초에 천지 창조 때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과 사귐이 있던 그 모습, 그 시절의 순수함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타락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참으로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지만 인간들은 하나님의 그 기다리심에 늘 거부와 실망으로 일관되게 그렇게 응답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셨을 때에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기보다 인간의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아내를 누이라 속였고, 인간의 방법으로 자신의 아내가 아니라 몸종에게서 아들을 낳아서 대를 이으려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그들을 가나안의 지배자로 만들어 주시고 그들이 가나안에 정착해서 살아가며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족속으로 하나님의 선민답게 살아가기를 주님께서는 기다리셨지만 인간들은 그때도 우상숭배와 온갖 죄악을 저지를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셔도 오히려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가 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사사기서 6장 13절을 보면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을 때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면 우리에게 어떻게 이런 어려움이 임할 수 있겠습니까 하고 오히려 인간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매로 치시는 중인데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하는 모습을 우리는 광야 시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아주 일관되게 보아왔습니다. 물이 떨어져도, 쓴물을 만나도, 먹을 것이 떨어져도, 온갖 어려움이 조금만 있어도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고 바위를 뚫고 물이 솟아나게 하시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심에도 그들의 모습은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죄악으로 일관된 모습을 보이다가 끊임없는 우상 숭배와 잘못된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끝없이 끝없이 경고하시다가 마침내 앗수르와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붙잡혀가거나 온 세계로 흩어지게 만드셨습니다. 포로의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로 돌아오라. 하나님을 섬기는 길로 돌아오라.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길로 돌아오라 하고 아주 애타게 부르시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 기다리심이 창세 이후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각이 여삼춘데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라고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방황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이 있는 곳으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길로 돌아오라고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큰 소리로 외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까? 첫째로 우리가 돌아가야 할 것은, 이 돌아서야 할 것은 우리를 영원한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죄악에서 돌아서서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2000년 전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주님은 우리를 죄에서 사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값을 우리 대신 치러 주시기 위해서 죄를 지은 우리 대신 고난을 당하셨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영원한 사형 선고를 받은 우리를 죄로 인해 죽을 자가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로 인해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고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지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더 이상 죄에 매여 죽을 인생들처럼 그 죄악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가 나의 죄로 인함임을 고백하고 믿고 고백하고 자신의 모든 죄를 씻고 이제는 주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백성답게 사는 길로 돌아서야 합니다.
아멘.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처럼 죄악을 저지르며 죽음의 길로 달려가던 그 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한 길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올바른 길로, 세상의 빛이 되는 길을 향해서 죄의 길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의 길에서 돌아오기를, 하나님을 믿는 길로 돌아오기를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돌아서야 할 길 두 번째는 우리는 세상의 것들을 바라며 가던 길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즐거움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모두가 세상의 것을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나아갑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명예와 세상에서의 건강과 행복과 온갖 쾌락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서, 아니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물질을 위해 온갖 죄악도 서슴지 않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물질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향한 길로 돌아서야 합니다.
아멘.
세상의 사람들은 세상의 쾌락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세상에서 여러 가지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것을 위해 사람들은 힘과 능력과 마음과 뜻을 다해 달려갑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됨을 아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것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아멘.
세상의 것들은 한순간뿐인 것들입니다. 지금 이곳에서나 중요하고 귀하고 기쁨을 주는 것들일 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릴 때 우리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 또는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들, 지금도 재미있고 귀하고 소중합니까? 예전에 저희 하영이와 예영이가 한 6살, 7살쯤 될 때 둘 다 또 그 시절에 주머니에 돌을 몇 개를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뭔가 싶어서 보면 좀 색깔이 특이하고 좀 투명해 보이는 그걸 보석돌이라고, 보석일지도 모른다고 그러고는 주머니에 넣고 다닙니다. 저희들이 어른들이 보기에는 어떻겠습니까? 그냥 돌멩이지요. 버리라고 그럽니다. 안 된다고, 보석일지도 모른다고 주머니에 굳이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하라고 그래도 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의 것, 지금은 그것이 가장 중요해 보이고 그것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그게 전부일 것 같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중고등학교 때 친구가 세상의 전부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 지나고 나면 그것도 크게 의미가 없음을 알게 됩니다. 물질이 전부인 것 같고 세상의 즐거움이 전부인 것 같고 그렇게 전부인 것 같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점점 가치 없고 별것 아니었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의 한 번뿐인 인생을 낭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향해서 달려감으로 우리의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잠시뿐인 세상의 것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완전히 돌아서서 달려가야 하고, 주님은 그것을 기다리시며 지금도 돌아오라 하고 우리에게 부르고 계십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믿음의 사람들은 무엇이 바른 길인지 알지 못하는 세상의 길에서 돌아서서 영원한 진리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풍조와 시류는 날이 갈수록 변해갑니다. 조금의 시간만 지나면 모든 것이 낡은 것이 되고 의미 없는 것이 됩니다. 한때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사상들도, 진리처럼 여겨지던 말들도 모두 시간이 흐르고 나면 빛을 잃고 사라져갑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하며 어디로 갈지 알지 못하는 길에서 벗어나서 아니, 완전히 돌아서서 영원한 진리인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믿고 행하는 길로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이 갈수록 낡아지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진리임을 우리에게 알게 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 진리의 길로 우리는 나아가야 하고 그 진리의 길로 주님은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가 이런 아름다운 길로 돌아오기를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며 사면을 돌아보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지금도 일각이 여삼추로 기다리고 계시며 인내하고 계시고 그리고 돌아오라 하고 지금도 부르시고 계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대림절 셋째 주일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시절에 우리는 주님께서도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 하는 것을 잊지 말고 세상의 것들에 휩쓸리기보다 오직 주님을 향한 길로 달려감으로 주님의 기다리심을 끝내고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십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이 함께하도록 역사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돌아오라는 주님의 그 부르심, 그 기다리심에 세상의 것들에서 돌아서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을 향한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